좋은 아침입니다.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는 오늘은 하박국 삼 장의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로 우리의 이 기도의 시간을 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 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셀라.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의 광명이 햇빛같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졌도다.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의 발밑에서 나오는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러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공평과 정의로 영원히 통치하시는 하나님, 주님께서 징계하시면 감히 누가 주님 앞에 설 수 있으리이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에 설상가상으로 코로나 팬데믹뿐 아니라 인종차별의 이 불의함으로 인하여 오랫동안 쌓였던 아픔과 분노가 거리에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미국의 회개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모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컫는 교회들마다 주의 백성들 가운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돌아오는 영적인 부흥을 허락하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께서 지난날의 죄악을 경책하실지라도 주의 백성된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모든 소망을 두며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감사하면서 이 환난의 때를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로운 영적인 능력을 오늘 아침도 주의 말씀을 통해 성령의 감화를 통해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신명기 이 장 칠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겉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이르기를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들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음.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을 향해 북진하는데 에돔의 땅과 모압의 지경의 경계가 되는 이 세렛 시내를 건넜던 사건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에돔 족속이 사는 세일산 지경을 지날 때 그들을 괴롭히지 않고 정말 양식과 물을 에돔 자손에게 돈을 주고 사 먹으라고 명하셨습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그 마지막 열 번째 장자 죽음의 재앙 이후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 사람들에게 요구하여 떠나면서 많은 애굽의 금은 보화를 저들이 받아서 가지고 떠나왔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에돔 자손에게 돈을 주고 양식과 물을 사 먹으라고, 그러니까 야곱 후손들이 받은 복을 에서의 후손들과 나누고 베풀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 이스라엘이 이렇게 에돔에게 베풀고 나눌 수 있는 여유가 있고 능력이 생긴 이유를 알려주시는데, 광야 사십 년의 여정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저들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셨다고 하십니다. 어떤 일입니까? 사십 년 동안 광야를 지나는데 너와 함께 하셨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여정에 함께 하시니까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 왕의 개인적인 고백이 온 이스라엘 민족의 찬양이 되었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고백과 찬송이 된 찬양시인데, 그 시편 이십삼 편의 고백 첫 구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셔서 동행하시면서 양을 보살펴 주시면 그 양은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척박한 광야를 사십 년이나 지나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동행 때문에 저들에게 부족함이 없었다고 하십니다. 사십 년 저들이 지나는 동안 매일매일 만나를 내려 먹이시고 광야에서도 마실 물을 허락하셨고 저들의 발이 부르트지 않았고 저들의 입었, 입었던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다고 나중에 저들은 고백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애굽을 떠날 때 저들이 얻었던 보화를 하나도 잃지 않았었기에 이제 에돔 지경을 통과해야 하는 광야 여정 삼십팔 년 차인데 이스라엘에게 명하시기를 너희가 복을 받았으니 네가 가진 은을 주고 양식과 물을 에돔에게 사 먹으면서 그들에게 복을 나누라 명하십니다. 이렇게 에돔 지경을 지나서 이제 모압 광야 길로 올라가는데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모압 족속을 괴롭히거나 전쟁을 일으키지 말라고 명하십니다. 모압 족속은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의 자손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후손된 이스라엘 민족에겐 인척지간입니다. 하나님께서 롯의 후손들에게도 기업을 주셨기에 그 모압이 하나님께 기업으로 받은 땅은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지 않는다 선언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께 복을 받아 누리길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지역의 죄가 하늘에까지 차서 하늘에서 불과 유황을 내려 그 도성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때문에 아브라함의 조, 조카 롯을 살려주십니다. 천사들이 명하여 롯에게 네 가족 데리고 빨리 이 도성을 빠져나가라. 산으로 대피하도록 명하십니다. 두 딸과 아내와 함께 그래서 떠나다가 불과 유황이 하늘에서 내려 소돔과 고모라가 망하는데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했는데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다보는 바람에 소금 기둥이 되었다.
그런 사건이 있지만, 그러나 롯의 가족을 멸망당하는 도성에서 아브라함 때문에 구원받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롯의 후손들인 모압 족속들에게 아직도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베푸사 이스라엘이 그들의 기업을 빼앗지 못하도록 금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모압에게 기업으로 주신 지역에 본래 거주했던 에밈 사람들에 대해서 십 절, 십일 절 모세가 언급하는데, 에밈 사람들은 아낙 자손처럼 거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압이 저들을 정복하고 그 지역을 기업으로 얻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십팔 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얘기하는데 가나안 땅에 성벽이 높고 그 땅에 또 아낙 자손들도 아직 살아있더라. 그런 보고를 들은 바가 있는데 모압 자손이 에밈 사람들을 정복했다는 그 사실, 십일 절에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 거인들이라고 불렀다. 모압 족속이 거인들을 정복하고 그 땅을 차지했던 이 역사적 사실을 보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용기를 얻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시니 롯의 후손 모압 자손이 거인들을 정복해서 차지하고 살아가지 않느냐. 또 십이 절에 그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했는데 에서의 후손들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을 차지했다. 호리 사람, 고대 근동 지역에 이름을 널리 알렸던 인도 유로피안 족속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에돔 자손이 저들을 격파하고 그 땅을 차지하고 정말 역사적으로 고대 근동 지역에 천오백 년, 주전 천오백 년 이후에 이들이 흐지부지 여러 지역에 흩어져 버리게 되었습니다. 고대 근동 지역에 주전 약 삼천 년부터 이천 년까지 널리 알려져 있던 호리 족속인데 에돔 족속이 격파하고 흐지부지 흩어지는 이런 모습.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인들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고 두려워 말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유업으로 주시는 땅, 하나님의 동행하심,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너희도 정복하고 차지하게 될 것이다. 거인들을 두려워 말라. 담대하라. 동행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면 약속의 땅을 너희도 유업으로 차지하리라. 격려의 메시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이 에돔과 모압의 경계가 되는 세렛 시내를 건너는 그 사건을 모세는 십사 절, 십오 절을 통해서 한 시대가 막을 내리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이정표로 그렇게 삼았습니다. 출애굽 세대의 군인들이 삼십팔 년간 광야를 방해한, 방황하는 동안 진영 중에서 다 멸망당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을 향해 원망했던, 하나님을 향한 거짓말을 입술로 발하며 불신앙의 언어로 원망했던 모든 군인들은 다 죽고 그때 이십 세 이하였던 자들과 광야에서 출생한 출애굽 이 세대가 이제 세렛 시내를 건너게 되었다. 역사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것을 기록한 것입니다. 출애굽 사건에서 홍해를 건너는 사건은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이스라엘을 다시 붙잡아서 애굽으로 노예로 끌어갈 수 있는 바로의 군대, 병거와 말탄 자들이 다 홍해 바다에서 수장이 되었고 그 홍해 바닷가에 애굽인들의 죽은 모습을 이스라엘의 눈으로 보았습니다. 더 이상 우리 뒤를 쫓아와서 우리를 바로의 종노릇하던 애굽으로 끌어갈 자들이 없다. 완전히 과거와 결별하게 하시는 사실을 이스라엘에게 보게 하셨습니다. 너희는 더 이상 바로의 종이 아니라 여호와를 섬기는 백성이다. 더 이상 뒤에서 너희들을 쫓아와서 노예로 끌어갈 자들도 없다. 한 장이 완전히 끝나고 새로운 역사의 장이 열리는 사건이 홍해 건넌 사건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세렛 시내를 건넌 사건도 출애굽을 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불신앙의 언어로 불평했던, 원망했던 출애굽 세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사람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보지 못하도록 광야 여정에 다 엎드러져 죽었고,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 살아서 이제 죽은 사람들의 자녀들인 광야 세대를 이끌고 약속의 땅을 유업으로 얻기 위해 들어가게 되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그 새로운 시대가 열렸음을 상징하는 역사적 사건이 오늘 본문의 이 세렛 시내를 건너는 사건입니다. 비록 출애굽 세대는 광야에 다 엎드러져 죽었으나 광야 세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주셨던 그 언약의 계승자였기에, 언약 백성이었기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하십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유업으로 얻어 차지하는 시대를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입니다. 부모 세대가 죄와 불신앙 때문에 광야에 엎드려졌지만 자녀 세대에겐 언약 백성의 축복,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됨을 경험하고 유업을 누리는 축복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물론 유업은 그냥 거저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통해 취해야 한다는 사실이 여호수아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모된 우리들의 허물과 어떤 부족함 때문에 우리 세대의 유업을 혹 누리지 못하는 어떤 부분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녀들에게 그런 복된 유업을 온전히 누리게 하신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자기가 건축할 마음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너는 피를 많이 흘린 용사였으니 네가 성전 건축 못하고 네 아들 솔로몬 시대에 성전 건축하리라. 다윗은 그런 하나님의 은총에 감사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언약 백성된 우리에겐 우리 자손들의 삶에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지난날의 모든 허물과 죄는 자손들에게 되물림되지 않고 온전히 끊어져서 우리 자녀들은 우리 때보다 더 좋은 복을 유업으로 누릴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의 긍휼과 신실하심을 오늘도 찬양하고 감사합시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찬양합니다. 불신앙의 언어로 원망하던 출애굽 세대가 광야에 다 엎드러졌지만 그 자손들인 광야 세대에겐 세렛 시내를 건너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시고 그 유업을 차지하게 하시는 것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에도 우리 지난날의 모든 허물과 죄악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온전히 청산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 세대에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복음의 유업을 풍성하게 온전하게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부모 세대보다 더 강력한 성령의 감화와 도우심의 역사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성령이여, 오늘도 우리가 무엇을 위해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깨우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